안녕하십니까, DroneWIKI입니다. 저희는 창원에서 매장을 운영하고 있고 드론 개발과 제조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에이치 이십이고요. 제조사는 제이제이알씨입니다. 이 제품을 일단 개봉을 하면서 조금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 구성품을 보시면은 이제 기체와 조종기가 있습니다. 조종기와 나머지 이렇게 구성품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한글 설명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이 씨엑스에이 그리고 씨엑스디 이런 제품과 씨엑스텐이죠. 씨엑스텐디와 좀 다른 점은 이렇게 한글 설명서가 이렇게 부착이 되어, 그러니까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조금 드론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유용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 기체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 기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흔히들 알고 있는 이제 쿼드콥터가 아닌 hexacopter 제품이고요. 이제 prop이 여섯 개라는 말이죠. 그리고 이 동급이라고 할 수 있는 씨엑스텐과 다르게 조금 조종기가 조금 더 큰 편입니다. 좀 더 큰 편이고, 구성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소형 드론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구성품인데요. 이제 이 구성품들이 이제 나름 알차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그 조종기에 건전지를 교체할 수 있는 이제 드라이버가 있고요. 또 이제 prop이 하나씩 들어가 있습니다. 이 prop을 나중에 이렇게 prop guard가 있지만 손상이 되셨을 때 요 방향을 잘 보시고 끼워 주셔야만 이제 정상적인 비행이 가능합니다. 요 prop을 자세히 보시면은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그걸 꼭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 배터리를 충전하는 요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좀 개인적으로 싫어하는 건데, 요 충전기가 이제 범용성은 있지만 조금 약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충전을 해주실 때 이제 조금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섬세하게 충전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드론 이야기를 좀 더 하자면 이제 육축 자이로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점 사 기가헤르츠를 사용하는 그런 보편적인 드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prop guard들이 기본적으로 제공을, 제공이 되기 때문에 이 굉장히 약한 prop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쟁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씨엑스텐에이 뭐 혹은 D 이런 제품과 비교하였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모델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비행의 재미가 조금 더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조립을 해서 한번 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테스트 비행을 시작하겠습니다.
기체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자동 hovering이 되지 않으므로 조금 연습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안정적으로 비행이 가능하고요. 이제 선회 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선회 비행을 할 수가 있고요. 이제 플립도 오른쪽 버튼을 이용해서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인테리어가 끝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제 장애물을 이용해서 이런 소형 드론을 가지고 노시면 좋을 것 같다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장애물을 만들어서 통과해 주시면은 약간의 스릴과 쏠쏠한 재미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장애물을 다시 한번 통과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장애물을 통과해 주시면 아주 재미난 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착륙을 해서 이제 테스트 비행을 마쳤기 때문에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